어렵게 할 거야? 쉽게 할 거야? 쉽게 하자.
쉽게 하자고?
오케이, 쉽게 가자.
야,
야, 잠깐만. 스릴을 한번 느껴볼래? 아니면 좀 쉽게 한번 가볼래?
오케이, 쉽게 가자.
아, 재미없네. 로딩.
야, 야, 뭐야, 뭐,
어, 됐다.
뭐야, 뭐야,
사실, 야,
잠깐만, 야, 나 불 좀 끄고 올게. 야, 하지 마봐. 하지 마봐. 나 불 좀. 야, 민규. 야, 나 라면 한 개 해와도 되나?
아니, 안 된다.
야, 민규, 이거 노멀 아니야? 헐드니.
어?
씨발.
중도 포기는 안 된다. 내가 녹화하고 있거든. 야, 이 귀뚜라미 소리 리얼하다.
뭐야, 이거, 뭐야,
야, 딱 없네. 깜짝아.
글 좀 읽어주실래요?
나 지금 소리 진짜 못 지르는데 어떡하지?
뿔에 F를 눌러서 횃불 있는 사람.
여기,
민규.
민기 우리 하나씩만 주라.
하나도 없는데?
하나밖에 없다고?
어? 야, 그거 설치하면,
아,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 우리
아,
아니,
먼저 가자.
아, 먼저
먼저.
아, 먼저 가자.
가자, 먼저 가지.
에이, 먼저 가야지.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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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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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아. 뭐야? 여자 화장실?
야, 문 열겠다. 문 열을 사람.
남자 화장실은 일단 믿고.
문 열을 사람. 지금,
갑자기 안에서 농구공 굴러서 나오는 거 아님?
아, 나 그거 뭔지 안다, 형.
뭐야, 이런 것도 있네.
그 주온 말하는 거지.
이번 병동, 장례식장, 어디 가겠어?
야, 잠깐만.
장례식장.
장례식장 가실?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먼저 가는 게 낫지 않나?
야, 지훈이. 희망저택보다 안 무서운 거 맞지?
같은데, 약간 좀 차가 다른 것 같은데?
그럴걸?
지훈이, 야, 여기 안에 탈의실 안에 또 문이 있는데?
문 있다고?
어, 그쵸. 야, 내가 보기엔 희망저택이 한 5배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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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오늘 밤에 무슨 애니 보지? 바지 오줌 지릴 것 같은데.
어디야, 니 어디야, 니 어디야?
어디?
어디야?
아, 오늘 엄마랑 같이 자야지.
어.
찡. 아무것도 없고?
어, 깜짝아, 씨.
<laughs>
어.
야, 여기 무슨 다이아나 그런 거 몇 개 찾으면 몇 점 그런 거 없음?
다음,
아, 그건 여긴 없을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야, 병동, 잠깐만.
원장실 조사해보자. 여기 어디야? 오!
야, 야, 하지 말자.
뭔 소리야.
나 진짜, 내 너무, 나 너무 후회되거든. 하지 말자.
아, 아니다. 아, 하자, 하자.
야, 뭔 소리야, 방금.
아,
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얘가 와.
응?
야, 좀 분위기 있게 하면 읽자.
뭘 읽어?
응.
내 의뢰 주는데, 의뢰한테.
나한테 없음 지훈이가 먹었어. 야, 내 방 진짜.
아, 읽으라고? 읽으라고. 읽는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어떤 아버님이 데려오셨다. 이번에 어떤 아버님이 데려오셨던 여자아이 102호에 임시 입원되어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야, 공포영화 같은 거 안 봐도 되겠는데, 이런 거 하면.
야, 원장실 조사해보고 102호 가보자.
어, 친구, 제발 같이 가줘.
이거 또. 뭐야, 그거다. 이거 내 식당 열쇠 있어, 내 식당 열쇠.
친구, 제발 같이 가줘.
식당 열쇠, 오케이, 오케이.
어, 식당 갈래?
어디?
일단 원장실부터 가야지.
어디?
응. 어디서 어디야?
원장실이 어디야?
왼쪽. 여기 일단 열어봐.
여기는, 이병동.
왼쪽.
어, 병동 여기 있네, 병동.
비방.
얘 병동 일단 가지 말자. 식당 먼저 가보자. 일단 식당 그거였으니까.
어, 오케이. 식당 먼저.
나 오줌 지릴 것 같은데? 오줌 지려도 돼?
어? <laughs> 어, 그건 네 자유.
아, 얘 이런 거 한 4명, 5명이서 했으면 안 무서웠을 것 같은데, 밤에 이렇게 3명이서 하니까 너무 무서운데?
네. 야, 그러면 있다, 야. 그럼 우리 석영이랑 이지디 공항 갈래?
응?
아니, 그러면 너무 분위기 없을 것 같다.
야, 그럼 너무 분위기 없어진다.
아, 오케이.
야, 그래도 하는 김에 쫄리는 맛으로 해야지.
그냥,
일반인 휴게소.
야, 야, 아직까지 무서운 소리밖에 없어.
원, 원,
근데 나 소리 너무 압도당했는데?
원장실, 그리고 102호실.
100, 100, 100. 병동으로 가야겠다, 병동으로.
야, 이거 병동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원래 맨 뒤도 맨 앞도 안 좋고 맨 가운데가 좋다.
여기 1 정도. 여기 1 정도, 1 정도.
야, 여기.
101호, 여기 101호,
101호, 102호.
102호.
102호, 102호. 진짜 안 먹어?
아, 박으룡 머리 흙 쓴 거 보고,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없어요, 뭐 없다.
야, 야, 이 밑에 뭐 있는데?
그냥 뭔가 밑에 뭔가 있는 것 같아서 눌봤는데 아무것도 아니더라.
여기 뭐 있는데? 아, 아이, 블럭캐기 금지였나? 규칙에? 그런 거 없었잖아.
병동.
얘들 지금 다 방이 불 끄고 하고 있지.
네.
어.
아까도 볼것 같아.
야, 아까 거기만 파져 있는데 한번 가보자. 102호로 와봐.
일단, 그거 하나, 일단 둘러보자, 한번.
아, 일단 다 돌아보고. 분명 블럭 파괴란 건 없었거든. 102호로 가보자.
아까 다시 가자.
그러면 비정동 대기인가?
102호가 여기였다.
여기 1동이었거든. 비정동이었어.
여기, 이거.
어?
어?
뭐야? 뭐야? 오, 상자 있다.
뭐 있나? 뭐 있어?
지하 장례식장 열쇠.
장례식장 열쇠. 오케이. 근데 어떻게 올라와?
야, 어떻게 올라와요, 근데 이거?
그 파서, 어차피 블럭 팔, 그거
야, 먹고.
TP 타줄게.
없었으면 그냥 팔, 가자.
지하 장례식장 열쇠 있다. 가자.
야, 원장실이 어디야?
야, 비동도 가보자.
잠깐, B동 가봐야지.
반대편동. 반대편동도.
여기 106호.
106호.
여기 아마 없으면, 그냥 집이 내려와. 얘도 없고,
뭐 상자에 넣어주는 게 없네.
여기도 뭐,
그냥 갈래? 갈래?
아예 뭘 그냥 가, 안 돼, 안 돼.
<laughs>
아, 하는 거 확실하게 해야지.
여기도, 여기도 먹고.
110동.
여기 막 다닌다.
가자, 가자. 장례식장 가자, 씨발.
야, 나 밝기가 너무 어두운데, 이거. 좀 높이면 안 될까? 나 지금.
밝기.
그럼.
나 지금 최대 밝기인 게 어둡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내 친구 잠시만 기다려봐. 나 밝기 한번만 확인만 해볼게. 제발, 친구들 같이 좀 해줘. 제발.
야, 왜 버리고 갈래? 버리고 갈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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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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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지금 밝기 40%더라. 방금 보니까.
여기. 일단, 해봐. 가자, 어, 뭐야.
아, 일로 와이.
아니, <laughs>
야, 왼쪽 먼저, 오른쪽 먼저 갈래.
야, 원래 그
야, 각자. 야, 이거 나뉘어서 가자, 야.
뭐 어떻게 나는.
오케이, 혼자 하자. 오케이, 우리 혼자 하자. 오케이, 왼쪽 가자, 우리.
오케이. 왼쪽으로 가자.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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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혼자 오준.
일단 밝게 했다.
왜 그렇게 따고나.
아, 여기 장례식장이네.
장례식장인데. 야, 예의상 절 두 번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지 않나?
아, 여기, 거기네, 여기. 여기, 안, 어, 뭐야, 근데 여기 뭐 별거 없는데?
좀 없는데?
근데, 나 장례식장을 가본 적이 없어서.
응, 이리 와.
나 내일도 가는데.
야,
나 길이 좀, 야, 여기, 민규, 여기, 뒤에.
어, 여기 또 있네. 뭐, 이렇게 가자.
야, 민규 저 곰돌이 스킨 은근 무섭다니까.
이거 위에,
영안실. 야, 영안실이 뭐지? 아, 그 시체 보관실.
아씨, 지금, 어시 있는데.
야, 뭔가 들어가면 뭐 시체 나올 것 같지 않냐? 아, 들어갔어 이미?
여기서, 어, 저기, 없어, 아무도 없어.
없어?
아니, 야, 여기 끝에.
참가,
시체 보관 소리요.
여기 뭐가 필요하대.
뭐, 빼박 열쇠 아니겠나.
네? 이쪽 아이가 이쪽이야. 이쪽.
야,
야, 내 방금 순간 소름 끼쳤거든?
모나리자 니 어디 갔냐?
나 아까 그 영화, 야, 니네들 뒤에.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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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거기 갔던 데다, 민규.
여기 근데, 여기야?
야, 나 방금 문 두드리는 소리 나만 들었음?
나 안 들렸는데?
그러기 위한 소원.
저기 아니다, 민규. 뒤로. 여기, 여기.
어? 야, 니네 안 들린다고?
응.
소원.
아니, 잠깐만. 아니, 야, 니네 방금 안 들렸음, 그 발자국 소리?
어.
아니, 진짜 진심, 아니, 진짜 거짓말 치지 말고, 아니, 진짜.
아니, 진심. 아, 아니, 레알. 나 녹화되고 있다. 안 들렸는데?
민기, 니 뭐 들었음?
아, 이런데?
진짜 지랄. 아, 진짜 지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 방금, 나 지금, 나 지금 잠시 노래 잠시 틀어놨었거든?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하길래 바로 노래 껐는데,
아야, 뭐, 공포인데 뭐, 발소리 당연히 들리지. 가자.
아니, 아니, 발소리가 갑자기 들렸다니까.
여기, 뭐야, 아이콘 여기,
아, 다시 들어가야 되네. 아, 그럼 일로 가야 되네. 우리 아까 왼쪽 가지 않아.
야, 근데 리얼, 공포가 일단, 그냥 공포가 필요 없는 거야.
에이, 뭘 그렇게.
치고 있고,
아니, 아, 씨, 아니, 나 존나 불안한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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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저로 왜 이렇게 쫄보인지.
잠깐, 시체실을 열 무언가가 필요하댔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시체를, 한 마리 시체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제대로 안 뒤진 건가?
우리 여기 갔었지 않나?
여기, 내가 한번 제대로 보자. 어, 뒤도 있었네?
그 뒤에, 나 그 뒤에 딱 들어갔을 때 그 말 나왔었어.
응?
야, 나 갑자기 소름 돋았다, 갑자기.
어?
어, 나 갑자기 소름 돋았어, 갑자기. 뭐지?
나 아까 여기 들어오고 나서 소름 끼쳤었어. 아까 그, 갑자기 빨간색 글자로 밑에 적혀있길래 그거.
나 소름 끼치는데?
어? 야, 아닌가?
뭐 없는데?
점점 프라이 떨린지 다 해서 보지.
점점 이제 떨려 떨려 옵니다. 아,
어, 미안, 실수.
어디야? 우리가 어딘지 모르겠다.
깜짝아.
어디야?
일로, 일로, 일로. 야, 우리 무슨 길치들 모아놨냐, 여기?
어, 야, 이제 어디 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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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그쪽 나갔네.
어?
그죠? 여기 나가는 곳 아니야?
아, 근데 이미 다 돌아봤잖아.
아니, 근데 시체실을, 아니, 근데, 맞지, 뭐지? 아까 그 무슨 실이었지? 열것 찾아봐.
시체실을 열 무언가가 필요하다 했는데. 같이 가.
어, 소리 안 나, 소리 안 나. 들려요, 소리, 이거 소리?
어?
이거 소리 들려요, 이거?
뭐가 들리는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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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 소리 안 들려? 띵, 띵, 띵.
나 안 들리는데?
무슨 소리?
띵, 띵, 띵. 이거 안 들려? 띵, 이 피어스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이제 잠깐만, 내가 기다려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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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디오.
띵, 띵,
나 이거 녹화해서 소리 크게 들려서 살짝 줄여놨거든.
어디야, 니네?
여기 한번 나가보자, 민규.
저기서? 아, 이거 나 그 소리인가? 나 이거 다 배경 소리인가?
에이.
야, 같이 가, 친구들. 같이 가죠.
왜 뭐,
음악이었네.
야, 크롱 어디가?
소리. 어려워, 아까비. 나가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왔던 데 계속 돌아다니고 있다.
일단 나가게 아닌 것 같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얘 그 뒷방에, 이 희원에서 훨씬 무서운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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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이번 변동 올라가보자.
올라가보자.
파이팅.
열쇠 필요해, 열쇠 필요해, 열쇠 필요해.
열쇠가 필요하네.
아, 그것도 전해제라고 해야 된다. 잠깐만, 아, 야, 무서워. 야,
야, 그럼 야, 아까 남자 화장실 니네도 안 들어갔잖아.
들어갔잖아. 안 들어.
들어갔어? 난 믿고 있는데.
아, 맞다, 니. 아니, 근데 야, 여기 다시 가보자.
여기 같은데.
됐다, 지훈이 가뒀다, 이제. 어? 안 다치네.
미친년.
하.
여기 아까 다 가봤다.
<laughs>
왜, 야, 이쪽이 보이네, 이쪽이 보인다, 이쪽이. 지도시, 아, 뭐야. 응? 맞다, 갔구나.
일반인 휴게실. 식물실.
야, 이제 각자 나눠서 찾자. 알겠지? 그러니까 난 일단 지훈이 뒤에 붙어서 다닐게.
이건 니까. 근데 왜 이렇게 붙어있어?
가자.
진짜 너무 무섭다, 이거.
이제 또 혹시 여기 그림자, 여기 그림 뒤에? 아무것도 없었어?
에이.
정행제라고 쳐야 해요.
뒤로 빠꾸 쳐볼래?
뭔가 뒤에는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뒤에 있으려나?
약간 장례식장에 뭐 우리가 놓치고 온 것 같은데. 다시 가자.
아, 깜짝아! 뒤돌았는데 앞에 곰돌이 푸 얼굴이.
야, 곰돌이가 좀 무섭긴 해.
아, 야, 오케이. 야, 따라, 그럼 내가 한번 쭉 일단.
오케이.
구경이야. 이쪽으로 출발해서, 여기 첫 번째 방 들어가서,
그만. 야, 우리 그 다음에 프레디 피자 가게 하자, 나중에.
여기 없고,
프레디 피자 가게.
다시 그대로 돌아와서, 일로 와.
음.
인계나의 출입금, 야, 여기 들어온 거야, 우리.
여기 무슨 열쇠 없나?
아, 보면 이 안에 상자가 있단 말이야.
가볼까?
어,
아, 이거 바로 말고, 바로 말고 가자.
여, 야, 여기 안에 열쇠 있는데?
어? 뭐야? 어?
2층 열쇠.
2층 열쇠? 어, 잠깐만.
뭐야. 가자, 가자.
야, 이거 문이 왜,
야, 옆에, 어. 아, 이건 안 열린다. 아, 위에 막혀있는 거랑 열리는 게 있네. 다른 것도 해보자.
이 용도로 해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안 열린다.
이런 조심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안 열린다. 가자.
가자.
2층 열쇠.
2층 열쇠?
아까 거기.
응, 아까 그쪽.
빨로, 빨로.
야, 근데 우리 아까 시체실 먼저 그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시체실이 어디 있어?
그니까,
아, 2층 가면 뭐 시체 열쇠 있겠지.
뭐 그런 게 있지.
이거 지금 스스로 합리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완전 힘들었네.
아, 뭐 열쇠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열어주시죠, 박우룡씨. 아, 예, 주는 거였나요? <clears throat> 연다?
응.
응.
열어?
아이고, <laughs> 내가
<laughs>
야, 왼쪽.
야, 왼쪽 오케이.
왼쪽으로 갈게, 난.
301호.
301호.
열쇠.
야, 아까랑 똑같은 레파토리인데.
야, 여기 막혀있다.
어? 303호.
요 안에는, 뭐,
야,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지도 한 개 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도라도 주지.
요,
좀.
아니, 길치 세 마리 이렇게 모아두니까 답이 없네.
정다정씨.
아, 박으르디 농구공 얘기해가지고, 씨, 불알 돌린다, 얘가.
<laughs> 여자 화장실인가? 아, 잠깐만. 아, 야, 목이 다 몬 거 너무 아픈데, 계속.
야, 그, 니 목에 귀신? 오!
오! 아! 나 이 방 이상한 거 봤다.
이게,
나 온몸에 소름 끼쳤는데, 야, 잠시만.
아, 창문에?
야, 나 소리만 들었지.
안녕.
아.
야, 좋지, 재밌다.
아,
와, 야, 좋다.
와, 야, 방금 나만 봤냐?
아, 깜짝아, 뭔데?
된다.
아니, 나 뭐 보진 못했거든. 소리만 들었는데.
안녕.
어, 미상한.
안녕, 친구들.
야, 무섭다.
아. 아니, 나 방금 유리 깨려고 갔거든?
야, 유리창에 뭐 있었지?
유리 깨려고, 나 방금 유리 깨려고 유리 딱 누른 순간 갑자기 뭐 나오더라.
아, 그래, 나 이거 나중에.
뭔데?
우와!
아, 마크 하고 있어요?
야,
마트.
죽었나?
야, 나 안 하면 안 돼?
죽었다. 뭐야, 왜 죽은 거야, 이거?
와, 걔 재밌는 거 하네, 씨발.
야, 왜 죽었냐? 야, 근데,
야, 방금 나만 봤냐? 아니지?
아, 봤어.
아, 다 봤지?
야, 피 묻은 그녀를 보았거든, 나.
나왔어. 야, 근데, 초등학교 소름 끼치는데, 이거?
야, 미안. 사실 이거 희망의 저택보다 더 무서운 거다.
야, 나 방금 나도 모르게 눈 가려운데, 손으로.
야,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만. 어, 잠깐만. 뭐야?
네?
왜 2층 가야지.
야, 우리
야, 보드 게임 개 빨리 잘 피네.
그니까.
예,
이거, 원딜 서포 잡으면 이렇게 돼.
야, 다시 그쪽으로 가야 돼, 민규. 아닌 것 같아, 민규.
그런가?
어. 다시 뜰 것 같아, 얼굴이.
아, 한 번 command 발동되면 안 된다.
아, 안 뜸? 아.
하나, 진짜. 아까 저기 엄청, 엄청 넓은,
야, 아까 죽어가지고 길이 헷갈린다.
이걸, 아니, 이거, 아예, 이거요. 여기 줄까, 이거.
아, 내 고백할 게 하나 있다.
어.
분명 저번에 저기서 안 떴다. 다른 데서 떴다. <laughs>
우리 공포 탈출맵.
근데, 얘 진짜 존나 무서워.
우리 그 무슨 병원에서 뭐 하는 건데, 뭐, 목적이 뭐야, 이거?
목적이?
마지막에. 탈출이야?
괜찮아.
어, 야, 여기 밑에 상자. 책이 있다, 안에.
내가 읽을게.
어, 내 친구 이름 적혀 있는데.
야, 진짜 이거,
잠깐만. 형들, 이 책은 읽어야 되지 않을까?
친구들, 야, 그래서 나온다.
오!
어, 써놨다.
아, 그만 보고 싶다. 저 얼굴.
야, 안 하면 안 돼?
안 돼.
재밌는데?
아, 나 진짜.
뭐, 와, 그,
아, 에바다.
너 어디 있어?
아, 진짜 에바다, 저거.
어,
야, 2번 병동으로 다.
아, 그럼 존나 웃기지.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진짜 저 에바다.
아니, 나 아까 책 주운 거 좀 읽어볼게.
아, 진짜.
입원 확인서 1997년 3월 12일. 성명 박은서. 병명 알 수 없음. 병명이 알 수 없대.
박은서.
박은서. 아, 근데 102호는 아까 들어가 봤고 원장실이 어디야?
아니,
야, 우리 아까 안 갔던 곳을 열쇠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야, 무섭다, 근데.
우리 님들 어디 갔어요?
민기 없어졌는데?
야, 민기 없어졌다.
딸기, 딸기, 이거, 중간 통로.
어디?
야, 겁도 없는 놈.
야,
아, 이걸로 안 열리냐?
가자.
<laughs> 이거 맞나 이거?
아, 야, 아니, 맞는 것 같다.
아니야, 새끼. 에러, 들어가, 들어가.
야, 좀 재밌게 하려면 그래도 열쇠 찾아야지.
지금, 아니야, 지훈이. 재미난 없다.
재미는 없다고?
아야,
야, 찾자, 찾자.
내가 켜줄 거야.
야, 친구들, 야, 잠시만.
야, 도망간다. 쟤 도망간다.
야, 정 다, 야, 정 다 했다. 야, 무섭다. 정 다 했다, 야, 이 새끼 다 무섭다.
야, 민규.
응?
딱 여기서 계속 귀신 튀어나오던데.
야, 니네들 어디야?
우리?
나 중간, 저번에, 이거 아까 그 중간 그 큰, 중간 큰 거.
CT실.
어디야? 나 여기, 나 지금 2층 입구인데.
뭐라,
자.
얘 잠시만. 얘 잠시만. 기다려봐. 나 목소리 좀 설정 좀 하고.
일로 가야지, 일로 가자. 뭐야, 여기는, 뭐야, 어떤 데야? 여기 어떤 데야, 여기?
왔던 데는 문 다 열리는 거 보니까.
아, 맞네.
야,
아, 2층이고.
그럼 열쇠 찾을 만한 곳이 없는데?
아까 지금, 이쪽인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고.
아, 진짜 귀신 한 번만 더 안 아, 야, 귀신 종류 더 있나, 지훈이, 혹시?
난 모르지. 난 딱 여기서 저번에 탈출했으니까.
아니, 아까 전에 보니까 블럭 여러 엄청, 엄청 많던데, 그런 블럭. 그런, 내가 보기엔 그 종류들 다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그렇지? 웃긴 건 이거 하자고 한 애가 박으룡이.
그러니까,
야, 우리 똑같은 거 계속 돌고 있는 거 같거든?
그냥 지훈이 니 열쇠로 가자.
그래.
아, 내 마스터키로 가자고. 근데 아까 거기가 어딘지 알아야 가지 않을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지? 아, 저리로 가야, 저리로 가야, 저리로.
야, 진짜 길치 3명 모아놨다, 이거.
나 따라오면 알겠다.
귀신 나온다. 하나, 둘, 셋.
둘, 셋.
어,
들어와. 어, 야, 미안. 횃불 갇혔다. 어, 형들 어디 있어요? 어!
야, 뭐야, 갑자기, 와, 끝났는데?
우리 딸 아빠가 미안해. 끝?
그치, 네.
뭔 내용이었어? 내 진짜 내용도 못 봤는데.
그러니까,
야, 니가 우리가 마스터키 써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야, 이거 크리에이티브 쓰고 한번 날라다녀보자.